여기는 이제 대구의 그 연예인들만 온다는 호텔이에요. 노보텔이라는 곳인데, 일단 제가 왔으면
A B C D 영알남.
호텔에서 투숙을 하시는 분들, 외국 같은 데서 이제 유스 호스텔, 게스트하우스, 호스텔 등등등 그냥 숙소에서 투숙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놓치고 있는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. 보편적으로는 치약, 칫솔 같은 거, 면도기, 비누, 샴푸, 슬리퍼 같은 것들, 호텔 가운, 그 bathrobe라고 하거든요. 그 어메니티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, 호텔 측에서 공짜로 제공하는 그런 것들을 놓치시는 게 가끔씩 있으신데, 바로 헬스장입니다. 헬스장. 진짜 헬스장이 있는지조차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고, 사실 호텔에서 뭐 칫솔, 치약 이런 거 몇천 원밖에 안 하잖아요. 그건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거고, 수영장 같은 거는 이제 웬만하면 다 쓰시니까. 근데 안 쓰시는 것 중에 헬스장이 제일 돈이 아까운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누려야 될 권리이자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서비스인데 그거를 놓치고 가면 너무 아쉬운 거예요. 이게 일 박에 이십만 원 정도 금액이 들어요. 두 명 기준으로. 이 정도 퀄리티 헬스장이면은 외국 나갔을 때 기준으로 일 일권이 한 최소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되는 퀄리티의 기구들이 놓여있고 그 정도 쾌적함의 헬스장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둘이서 그걸 안 썼다 그러면은 육만 원은 그냥 버리고 가는 거예요. 십사만 원은 숙박비인 거고 육만 원은 헬스장 이용권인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당연히 무조건 헬스장 가셔야 되는 거예요. 러닝머신 같은 거 하시, 하시거나 뭐 사이클, 뭐 스피닝 하셔도 좋아요. 헬스장 가서 사우나도 있고 막 물 한 모금이라도 먹고 오셔도 좋아요. 그러니까 운동하는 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한 우리 그냥 유산소 운동이라든지 맨몸 스쿼트 막 이런 거라도 이렇게 하고 오시면은 좋다는 거. 말하고 보니까 좀 이제 좀 음, 살짝 좀 그지근성 같이 보일 수 보시면 이렇게 휘트니스 사우나, 그리고 여기도 휘트니스 이렇게 칠 층에 위치를 해 있는데, 와, 인밸런스 by 노보텔. 많은 분들이 헬스장이 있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야. 이렇게 막 엘리베이터에 써놔도 굳이 뭐 내가 호텔까지 가가지고 운동을 해야 돼? 여러분, 이 정도 퀄리티면은 이용권이 삼만 원이 넘습니다. 삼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하는 경우도 많아. 그러니까 꼭 이거 다 뽕 뽑아 먹자고. 와, 시설 장난 아니네요. 여기 보면 이제 테크노짐이라는 기구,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, 여기 쫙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게 외제차 쫙 진열되어 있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당연히 근본 넘치게 free weight zone도 마련이 되어 있고, 와, 이거는 이렇게 하라고 있는 거죠? 야, 이 안에 헬스장 유지비라든지 기구 비용 같은 것만 해도 거의 억대로 들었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이 제가 전신이 마이프로틴이기 때문에 또 마이프로틴 할인 코드 잊지 마시고 영상 더보기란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저 영알남 코드 ENGSTUDY 치시면은 삼십삼에서 삼십팔 퍼센트 이게 항상 상이한데 그 할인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, 이제 외국에 나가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차 적응에도 유리한 도움을 주는 그런 운동 좀 몇 가지 해볼게요. 왜냐면은 그 시차 적응을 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그 나라의 중력에 적응이 되면 되는 거거든요.
보셨죠? Lat pulldown이랑 shrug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장기간 여행을 하시면서 비행기를 타셨을 때 어깨가 이렇게 떨어져요. 어깨가 떨어진다는 건 승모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얘기인데, 승모근을 활성화시킴으로써 어깨가 올라가는 거죠. 그때부터 팔과 목 그리고 상체 전반적으로 제 기능을 하기 시작합니다. 물론 저희 코치님 피셜이에요. 신체 밸런스를 좋게 만들어주는 상체 운동 정도 하시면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헬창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런 시설 오면은 또 나 혼자야. 그러면 미쳐버리는 거거든. 모든 운동 다 하고 가요. 복싱도 사실 별거 없어요. <laughs> 숄더 패킹 이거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전면 근육을 쓰는 거잖아요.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 풀업도 똑같아요. 숄더 패킹 딱 해놓고 그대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 아씨. 어쨌든 여러분들 헬스장에 오셨, 아 헬스장에 오는 게 아니고 호텔에 오셨을 때 우리가 무심코 넘어갔던 서비스들, 혜택들, 모든 그런 것들이 다 우리의 비용 안에, 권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누리시라는 걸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 좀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What's the trick? I wish I knew. I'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. And I know you wanted to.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, and I run right back to you. You cross the line, and it's time to say F you. What's